인간에게는 자유의지는 없는 것 같다. Free unwill만 있을 뿐이다 라는 이 명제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insight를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 insight를 통해서 제 인생이 어마어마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계속 공유를 해 가고자 하는 게 제 인생 목표입니다. 정말 저는 제 목숨을 갈아 넣어서까지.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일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주장을 했던 인간에게는 free will은 없는 것 같지만 free unwill은 있는 것 같다 라는 주장을 제 인생을 바쳐 이 명제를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싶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매트릭스 영화는 이런 free will에 대한 주제를 아주 아주 잘 다뤄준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매트릭스의 한 장면을 통해서 제가 주장하는 인간에게는 free will은 없는 것 같지만 free unwill은 있는 것 같다라는 주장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뇌과학계에서 이 명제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논쟁을 불러일으켰던 벤자민 리벳의 실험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먼저 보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already know if I'm going to take it?
Wouldn't be much of an oracle if I didn't.
But if you already know, how can I make a choice?
Because you didn't come here to make the choice. You've already made it. You're here to try to understand why you made it. I thought you'd have figured that out by now.
네, 오라클과 네오의 대화 장면입니다. 오라클이 사탕을 건네죠. 그랬더니 네오가 제가 이걸 먹을지 알고 있냐? 라고 물어봤더니 모르면 오라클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네오가 이미 알고 있다면 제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지죠. 이때 오라클이 했던 말이 상당히 저는 인상이 깊었습니다. 선택은 이미 했지 중요한 건 선택한 이유를 알아야 해 라는 이야기이거든요. 이게 제가 이야기하는 인간에게는 free will은 없는 것 같다, free unwill만 있을 뿐이다 라는 이야기와 맞닿아 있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free unwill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할 때마다 우리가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자동화된 프로그램을 알고 있어야 거기에 대한 free unwill이라는 힘을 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드렸었는데요. 제가 많이 공유드렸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10달러 컵 이야기죠. 과학자가 슬픈 영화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컵을 사게 했는데, 실제로는 슬픈 영화를 보여주고 슬픈 감정을 느껴서 그 컵을 10달러에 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죠? 진짜 이유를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이 컵은 예뻐서 10달러야, 10달러의 가치가 있어서 10달러야 라는 거죠. 슬픈 영화를 보여주고 슬픈 감정을 불러일으키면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지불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은 이미 내재되어 있습니다. 나의 자유의지와 상관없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유의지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는 내 안에 그러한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는지조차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과학자가 당신은 이렇게 슬픈 감정을 느껴서 더 많은 돈을 냈어요 라고 알려줬을 때 이런 것들을 배워야 그 다음에는 free unwill을 통해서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지만, 그걸 부정을 하고 우리가 나의 자유의지와 상관없이 내재되어 있는 자동화된 프로그램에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면 다음에 또 같은 자극이 주어져도 동일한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가 그런 의미로 계속 자유의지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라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선택은 이미 했다. 우리는 슬픈 영화를 보면 슬픈 감정을 느끼고 더 많은 돈을 내려고 하는 그러한 게 이미 선택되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선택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라클이 선택은 이미 되어져 있으니 선택한 이유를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던진 거죠. 아, 내가 슬픈 감정이 느껴지면 더 많은 돈을 내려고 하는구나를 알게 되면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사람이 또 슬픈 감정을 자극을 했을 때 나는 나를 돌이켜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지금 내 마음이 어떻지? 슬픈 감정이 드네. 슬픈 감정이 들면 내가 더 많은 돈을 내려고 했었지. 그러면 나는 마음이 편해졌을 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또 할 수 있고, 당장 이 슬픈 감정을 없애기 위해서 그래, 좀 더 많은 돈을 낼래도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오라클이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슬픈 감정을 느꼈을 때 더 많은 돈을 내려고 하는 프로그램은 우리의 자유의지와 상관없이 이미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게 되는 순간 그 이유로부터 자유로워져서 다음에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열리는 거죠. 제가 예전에 용찬우 끌어당김의 법칙 대 흑자헬스 트라우마 마주하기라는 영상에서 굿윌 헌팅이라는 영화를 예시로 들어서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었죠. 윌도 그랬죠. 청소부일을 하는 게 나는 청소부일이 고귀해서야 라는 가짜 이유로 선택을 해왔죠. 그 이유는 과거에 어렸을 때 학대를 당했던 그러한 과거 때문에 내 안에는 죄책감이라는 프로그램이 이미 내재되어 있었고, 이 프로그램을 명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러한 선택들을 해갔었다고요. 하지만 로빈 윌리엄스를 만나면서 그 과거에 내재되어 있던 자동화된 프로그램을 마주해주고 그 다음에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다고요. 제가 이런 생각을 처음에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과학 실험이 있습니다. 벤자민 리벳 실험이라고 네이버에 쳐보면 나오실 텐데요. 아주 간단한 실험입니다. 그리고 이 실험을 통해서 과학계, 뇌과학계에서는 자유의지 논쟁이 불같이 붙게 된 계기가 됐던 아주 역사적인 실험이고요. 어떤 실험이냐면 아주 간단합니다. 실험 대상자한테 세 가지를 측정을 했습니다. 뇌파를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을 근전도를 측정을 하고요. 그리고 실험 대상자한테 아주 간단한 요구를 했습니다. 당신이 손가락을 들고 싶을 땐 언제든 손가락을 드세요.
단 당신이 손가락을 들고 싶다라고 생각한 그 순간에 앞에 랜덤으로 돌아가는 알파벳이 있거든요. 내가 손가락을 들고 싶다고 생각한 그 순간의 시간에 어떤 알파벳이었는지만 기억해 주세요가 이 실험의 전부입니다. 그러면 이 실험을 통해서 세 가지 시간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손가락을 들고 싶다고 생각한 순간의 시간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뇌파가 움직인 시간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손가락이 실제로 움직인 시간을 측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벤자민 리벳이 관찰하고자 했던 건 이 세 시간의 선후 관계를 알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가 과거의 인간에게는 당연히 자유의지가 있지라는 이러한 관념으로서 생각을 했을 때는 실험의 결과가 당연히 이렇게 나오면 아주 아름답습니다. 내가 먼저 손가락을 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뇌파 따위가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손가락이 움직인다면 기존에 우리가 믿고 있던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내가 움직이겠다고 생각을 해야 그 다음에 뇌파가 움직일 거고 그 다음에 손가락이 움직이면 아주 아름다운 그림이겠죠. 벤자민 리벳도 처음엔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실험의 결과가 이거와 달랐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논쟁이 불러일으켜진 거겠죠. 실제 실험 결과는 뇌파가 가장 먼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고 싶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손가락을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실험 결과가 발표되고 난 다음에 과학계에서는 어마어마한 논쟁이 불러일으켜졌습니다. 잠깐만, 인간에겐 자유의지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움직이겠다고 생각하기 이미 이전에 움직이고 있는 이 뇌파는 누구의 자유의지지? 라는 게 이제 어마어마한 논쟁을 불러일으킨 거죠. 내가 움직이고 싶다라는 그 자유의지를 발하기 이전부터 뇌파가 움직이고 있다면 이 뇌파의 자유의지의 근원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험 이후로 지금까지도 뇌과학자들 사이에서는 자유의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정의 내리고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논쟁들이 불러일으켜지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과학계에 있는 논쟁을 대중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실험 논문에 벤자민 리벳이 마지막에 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내가 움직이고 싶다고 생각한 순간 이전부터 뇌파가 이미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우리의 자유의지에 어마어마한 도전으로 다가온다. 하지만 다행인 건 실제로 손가락이 움직이기 이전에 내가 움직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아주 다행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딱 이게 인간에게는 free will은 없는 것 같지만 free unwill은 있는 것 같다라는 거와 맞닿아 있는 멘트입니다. 내가 움직이고 싶다고 생각한 순간에 이전부터 움직이는 뇌파를 준비전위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준비전위는 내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자동화된 프로그램으로 어떠한 주기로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free unwill을 통해서 거절하고요.
Free unwill을 통해서 거절하고요. 왜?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실제로 손가락이 움직이기 이전부터 우리가 움직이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지점에 있어서 실제 손가락의 움직임을 거절할 수 있는 자유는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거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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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해서 손가락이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이 손가락이 움직이는 이 준비전위의 어떤 확률 분포는 우리가 그 당시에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미 이거는 과거에 의해서 그냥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는 없다. Free unwill만 있을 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주장하는 과학자들이 최근에 많이 있고요. 저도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처음에 이 실험 접하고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이 설계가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이건 저만의 생각이 아니고 많은 과학자들이 이런 생각들을 했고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누구나 검증할 수 있게 오픈되어 있는 점이 과학이 다른 사이비 종교랑 다른 지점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다른 많은 과학자들도 연구를 해봤습니다. 심지어 환자들에게 전극을 꼽고요. 오른손을 들든지 왼손을 들든지 너가 원하는 대로 손을 드세요 라고 한 다음에 뇌에서 움직이는 뇌파를 관측을 하면서 이 사람이 오른손을 들지 왼손을 들지 실제로 손을 들기 이전부터 한 80%의 확률로 과학자가 먼저 예측을 했다라는 논문도 있고요. 사람들에게 뇌파를 측정을 하게 해놓고 똑같이 오른손을 들지 왼손을 들지 마음대로 선택을 해서 드시면 된다라고 주문을 해놓고서는 미리 과학자들이 그 뇌파의 움직임을 보고 오른손을 들지 왼손을 들지 한 60%의 확률로 맞췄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앞에 실험 같은 경우에는 뇌 안에 실제로 전극을 꽂았기 때문에 해상도가 좀 높고요. 그 뒤에 실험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다가 뇌파를 측정을 하는 도구를 붙였기 때문에 해상도가 낮아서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실제로 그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하기 이전부터 외부에서 관찰하는 과학자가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있었다라는 거. 사실 오른손을 들지 왼손을 들지는 50대 50이잖아요. 근데 60%로 맞출 수 있었다라는 것도 분명히 의미가 있거든요. 이러한 실험들이 쌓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뇌과학자들은 자유의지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던 개념이 바뀔 시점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과학자들이 많이 있는 상태이고요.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 있고, 이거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많이 적용이 되는 그러한 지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정신과 의사다 보니까 이런 뇌과학적인 실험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10달러 컵 굿윌 헌팅 이야기도 그리고 흑자헬스 라이브 방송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마케팅과 관련한 이야기도 했고요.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는 없는 것 같다. Free unwill만 있을 뿐이다 라는 이 명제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insight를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 insight를 통해서 제 인생이 어마어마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계속 공유를 해 가고자 하는 게 제 인생 목표입니다. 정말 저는 제 목숨을 갈아 넣어서까지 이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 그러한 욕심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 주제가 간단한 주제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6년 동안 해왔지만 쉽게 전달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과 소통해 가면서 풀어 놓을 테니까요. 아마 이 영상 보고 Free will은 없는 것 같다, Free unwill만 있을 뿐이다 라는 명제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간을 들여서 계속 공유를 하고자 하니 계속 제 영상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매트릭스 영화를 통해서 그리고 벤자민 리벳 실험을 소개를 하면서 Free will과 Free unwill에 대한 이야기를 가볍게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봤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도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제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